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오늘 칠 장 이십일 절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춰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을 비춰보게 하시고 우리 자신의 연약하고 부족한 점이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강해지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어리석었던 부분이 있다면 지혜롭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이 귀한 은혜의 말씀에 인도함을 잘 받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산상수훈의 결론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을 시작할 때부터 계속해서 했던 말은 산상수훈은 우리를 향해서 율법의 조항처럼 이 산상수훈을 지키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지키지 못하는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산상수훈 앞에서 우리는 더 자가만지는, 더 죄인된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산상수훈을 우리에게 다시 해석해 주시는 이 율법의 저자죠. 하나님의 말씀의 저자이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는, 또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그런, 그런 믿음의 역사가 오늘 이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믿음은 은혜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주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독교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잊어버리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십일 절은 이렇게 우리가 이런 걸 central statement라고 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락을 먼저 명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 자는, 자는 아무것도 주님의 일을 안 한 사람일 거라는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주여 주여 말을 공허한 말만 하면서 주님의 일을 안 한 사람이라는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십이 절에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여 주여라는 말은 그저 공허한 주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진짜 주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으로 일했습니다 라는 겁니다. 신앙은, 기독교는 주님의 이름으로 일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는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습니다 라는 그 많은 일이 오늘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아주 무섭게 다가옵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 도서관에도 그 책이 있는데요. 제럴드 시처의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이 있어요. 아주 고전 중에 고전이 됐네요. 이제 자기 아내 그리고 딸 그리고 어머니 이 세 사람이 함께 교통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요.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나락에 빠집니다. 몇 년 동안 거의 제정신 아닌 사람 상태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했던 위트워스 대학교죠. 종교학과 교수였던 그 제럴드 시처의 글인데요. 아주 뭐 고전 중에 고전이고 지금도 많이 읽고 뭐 요번에 보니까 만화로도 나왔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뜻, 뜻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자꾸 물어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번에 내가 결혼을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 사람을 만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여기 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 직장을 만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데요. 그런 건 그냥 여러분이 결정하셔도 됩니다. 예. 기도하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한 가지만 얘기하고 있어요. 실제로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가 물어서, 사람들이 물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리까? 예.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일이겠죠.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안 쉬워요. 안 쉬워요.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다가 이 얘기를 하셨는데 그 얘기 듣고 참 마음의 은혜를 저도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자, 우리는 사후 대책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사후 대책 있죠. 우린 죽으면 천국 간 사람들입니다. 아니, 세상에 죽을 준비도 돼 있는 사후 대책이 돼 있는 사람이 노후 대책 때문에 고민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죽을 준비도 돼 있다고 얘기하는 그 사람이 노후 대책 때문에 이리도 전전긍긍하고 저리도 전전긍긍하고 노후가 되면 <coughs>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이 고민 때문에 현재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많은 일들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냐고 다시 한번 질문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후 대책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들인데 정작 오늘을 살아가는 내 삶 가운데는 계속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예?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니, 내일 일은 내일이 찾아서 할 텐데 왜 오늘 붙들어대고 끌어와서 내일 염려를 하냐는 거예요. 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인들은 그런 염려하고 산다. 그래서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매일 그 생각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 너희는 그 공중에 나는 새보다 들에 있는 꽃보다 더 나은 존재 아니냐. 예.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얘기하는 것. 너희가 할 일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 안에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 안에 방법이 있다고 말은 하는데 그 방법을 찾는 방법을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구약의 말씀을 온전하게 이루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구약의 율법대로 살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율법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한데 이걸 가능케 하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율법의 저주를 다 짊어지시고 그분이 대신 대속제물이 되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보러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을 믿으라는 얘기고, 그분과 접속되어 있으라는 이야기고, 그분 안에 거하라는 이야기고, 그분을 생각하라는 이야기고, 그분께 물어보라는 이야기고, 그분과 동행하라는 이야기고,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좋은 것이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무엇인가 내가 받았을 때 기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니엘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풀무불을 얘기했을 때 아유 좀 풀무불이 조금 약해지거나 풀무불이 조금 어, 좀 천천히 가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풀무불이 일곱 배나 더 달구어져서 더 뜨거워도 주님, 저, 전 금신상엔 절하지 않고요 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 하나님 난 살리실 줄 믿는데 그리 아니실, 아니하실지라도 나 하나님 믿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신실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아세요? 예. 제가 이제 뭐 담임 목사니까요, 밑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들 보죠. 그러면 어떤 사장님이 종업원들을 좋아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어떤 사장님 좋아하냐면 신실한 사람이에요. 신실한 사람. 진짜 신실한 사람. 그러니까 언제나 자기 일들을 잘 감당하고 신실한 사람이에요. 신실한. 그 다음에 이제 능력 있는 사람 좋아요. 능력은 당연히 있어야죠. 그러니까 신실하고 능력 있음이라는 이 두 가지는 어쩌면 우리가 세상에서 빛나는, 빛나게 하는 요건이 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도 똑같아요. 신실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능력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산 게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간증을 갖고 있는 게 능력이에요. 사방이 꽉 막혀 있을 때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다. 자, 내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건져냄을 받았다. 하나님 정말 위대하신 분이다. 여러분, 이게 능력 아닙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그 능력은 훨씬 크다는 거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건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주여 주여 하면서 내가 이런 일도 했습니다, 저런 일도 했습니다 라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는 말을 들어봐야 돼요. 이십삼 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얘기해요. 아니, 이 사람들이 언제 불법을 행했습니까? 예. 이 사람들은 주의 이름으로 행한 거 아니에요. 근데 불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목적이 달랐다는 거예요. 목적이 달랐다는 거예요. 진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결과물은요, 성령의 열매예요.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자비, 충성, 온유, 절제, 이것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님의 사람들은 일이 끝나고 나면 그냥 예수님이 영광 받아요. 그런데 오늘 주여 주여 한 사람의 종착역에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적인 모든 행위는 우리를 얼마나 spoil, spoil 시킨다고 하잖아요. 우리를 얼마나 문제 있게 만들 소지가 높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정말 종교적이었어요. 말씀, 아니 세상에 바리새인만큼 말씀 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들, 유대인들 말씀 보는 거 얼마나 아시나요? 일, 성경책을 들고요. 그다음 일어서서 말씀을 봐요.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봅니다. 그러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요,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합니다. 말씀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유태인들 기도하는 거 보셨나요? 통곡의 벽에서요. 우리 기도하는 건 유도 아닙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기도의 사람입니다. 유태인들은 구제를 하는 거는요 아주 저기 있고요. 십일조요? 아유, 우리는 그런 거, 아유, 돈이 아깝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문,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도 있어요. 예, 어느 분 저한테 이렇게 묻더라고요. 세금 후 아니면 세전 어느 걸로 십일조를 해야 될까? 마음대로 하세요, 여러분. 예. 그게 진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이 내든 적게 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유태인들은 박하화향과 근채, 즉 집에서 나는 작은 향신료에도 십일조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에요. 구제도, 기도도, 금식도 모든 것이 어마어마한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하고 불법을 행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목적지가 바로 나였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옛날엔 몰랐는데요, 이젠 알 것 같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성전을 다 짓고 나면은 성전을 짓는다고 그랬잖아요. 큰 성전을 지면은 그 목사님은 떠나는 게 좋다고 얘기해서, 아니 왜 성전을 짓고 떠납니까? 성전 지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성전에서 잘 목회하면 되죠 라고 했더니, 성전을 오랫동안 힘들여서 그 큰 성전을 짓고 나면은 나중엔 아, 이 성전을 내가 지었어, 이 교회 내가 한 교회야 라는 마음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내가 보인다는 거예요. 누가 와서 뭐라 그러면 당신 옛날에 이 교회 이럴 때 있었어? 이 교회가 건축할 때 있었어? 라고 얘기 한마디만 던지면 그런 얘기도 하지도 않아요, 실은. 왜냐하면 목사님이 힘들고 어렵게 뭐 이 건축을 뭐 끝내고 아니면 뭐 이 교회를 일으키고 한 걸 다 아니까 아무도 건드리질 않습니다. 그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이 무서워요. 그래서 오늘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더 무서워요. 아니, 난 분명히 주의 뜻대로 행했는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니까 불법을 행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아주 중요한 마지막 예화지요. 건축자 예화로 그들의 잘못된 이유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모두 다 건축자입니다. 건축자예요. 자, 그러면 건축자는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건축자이기 때문에 집을 짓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잘 듣다 보면은 이건 세상 사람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교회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건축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듣고 행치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듣고 행하는 사람은 제자들이었고요. 이것도 예수님 성령 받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아니었어요. 뭐 반은 했고 반은 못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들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치 않는 사람은 두 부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리새인, 서기관들, 또 하나는 무리들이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종교성이 좋았기 때문에 어디서 좋은 가르침 없나 하면 쫓아다녔어요. 야, 이 목사님이 설교 잘한다더라, 저 교회 가니까 뭐 성경 공부를 잘한다더라, 뭐 이런 거 쫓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결국 자기는 하나도 변하지 않아요. 하나도 변하지 않아요. 그럼 아무리 말씀을 많이 배우면 뭐합니까? 그 말씀이 모두 머리에서만 남아있고 가슴이나 삶 가운데는 하나도 적용되지 않아요. 어쩌면 더 많은 지식이 그 사람을 스포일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많이 알면 많이 행해야 되잖아요. 예. 두 번째는 무리들이에요. 무리들은 마음이 틀렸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뭐 콩고물 없을까 매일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기적을 일으키시고 뭐 이런 까닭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말씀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조금만 어려운 말씀하시면 야, 이건 우리가 듣기 어렵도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냐, 그러면 다 떠나버려요. 어렵다고. 결국 말씀과 상관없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 우리가 뭐 떡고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런 거 쫓아다녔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사람들도, 무리들도, 바리새인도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야, 이게 무섭죠. 예. 그러니까 교회 안에 예를 들어서 제자들이 있고 무리들이 있다면 뭐 있을 수 있겠죠. 이 둘 다 다 똑같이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안 짓는 사람은 없어요. 교회 다니는 모든 사람은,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판명이 나요. 제가 보기에는요, 시험 들고 고난 받으면 이 얘기가 딱 맞아요. 고난의 풍파가 한번 확 들이닥치면요, 그 사람의 신앙의 민낯이 딱 보여져요. 예. 그래서 고난 가운데 더 끈, 더 끈끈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고난의 바람이 불면요, 여지없이 날아가 버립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키질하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알곡은 남고 가라지는, 쭉정이는 다 바람에 쓸려가요. 그래서 마지막 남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 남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끝까지 주님 붙들고 남으셔야 됩니다. 예. 시험이요? 세상에 시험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상처요? 아니, 사람들한테 오해요? 아니, 세상에 이런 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예. 사탄은 아주 부, 눈을 부릅뜨고 이 사람을 어떻게 유혹하고 시험에서 넘어뜨릴까만 전문적으로 생각하는 사탄의 전공은 그거예요. 예. 이 사람이 돈에 약하면요, 돈의 시험을 가져다 주고요. 뭐 여자에 약하면, 뭐 이성에 약하면 이성의 시험을 가져다 주고요. 이 사람 사람의 자랑거리 약하면 그거 하고요. 교만하면 교만이고요. 하여튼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자식 문제면 자식 문제고요. 하, 하여튼 우리가 생각하는 꽉 붙들고 있는 그 모든 것은 사단이 그걸 가지고 우리에게 시험을 주고 유혹을 주겠죠. 결국 넘어가죠. 결국 넘어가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예수님만 돼야 돼요. 내가, 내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이잖아요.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가 다른 어떤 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게 예수님의 질문이에요. 네가 이걸 어겼어, 이 잘못을 했어, 이게 아니라 네가 진짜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 한마디만 대답하면 돼요. 예, 제가 돈보다 더 예수님 사랑하고요, 제 자리보다, 명예보다, 지식보다, 건강보다, 자식보다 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 난 그 예수님 안에 끝까지 붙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줄이고 젖줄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나는 뭐라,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님 붙어 있을 겁니다. 뭐 오케이예요, 여러분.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이 말을 듣고 그 집을 지은 자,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 예수 그리스도의 위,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았다라고 얘기해요. 성경 반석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교회는 똑똑한 이야기나 뭐 세상적인 이야기나 성공의 스토리나 이런 거 들으러 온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만나러 온 곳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길은 참 험하네요. 먼저 내 안에 있는 가시, 가시들, 덤불을 다 제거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단이 내 앞에 쳐놓은 덫도 다 제거해 놔야 예수님께 가는 그 길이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실은 이 질문 외에는 다른 질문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죽을 존재들 아닙니까? 예. 잠시 잠깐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영원을 준비한 사람이라면 세상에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번에 히브리서도 그 가서 수련회 가서도 또 얘기했을 때 저는 매일마다 생각해요. 예. 죽기를 무서워하여 두려움에 종노릇하는 자들을 놓아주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해요. 히브리서는요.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죽기를 두려워하여 두려움에 종노릇하는 자들. 여러분, 실은 두려움이 문제지 죽음이 문제가 아니에요. 죽음은 어차피 그저 팩트일 뿐이에요. 그런데 죽는다는 그 두려움, 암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세상에 태어나서 생로병사, 늙어서 죽는 것이 당연히 이 땅의 뜻이라면 어떻게 죽습니까? 병이 걸려야 죽지요. 아니, 칠십이고 팔십인데 아직도 이십 대처럼 건강하기를 기대한다면 그건 정말 나쁜 사람이죠. 안 죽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건 이 땅에, 이 땅의 육신을 위해서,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보다도 육신의 생명을 더 지키겠다는 이야기, 하나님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예. 대충 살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늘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의, 사람들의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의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 가르침에 놀랐다는 말은 그냥 놀란 게 아니라 쇼킹했다는 거예요. 이럴 순 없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네들이 들어봤던 말하고는 전혀 다른 말이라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 이전까지 사람들은 언제나 이 얘기만 들었어요. 열심히 살자, 말씀 잘 지키자, 이 얘기만 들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와서 너희들은 말씀 잘 지킬 수 없어. 내 위에 서야 돼. 나를 믿어야 돼. 나를 의지해야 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산상수훈의 결론은 예수님 믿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 찬송도 그 찬송하잖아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다른 사람의 믿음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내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면 지금 나에게 처해진 모든 상황과 어려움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믿음, 성경에 쓰여져 있는 이 믿음이 아니라 성경에 쓰여진 믿음이 내 삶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는 믿음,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이 될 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언제나 예수님이 병자 고칠 때 이렇게 얘기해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할렐루야. 여기에 있는 믿음이 아니라 너에게 들리워졌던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는 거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의 믿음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아니 노후 대책이 돼 있는 사람이, 사후 대책 죄송합니다. 사후 대책이 돼 있는 사람이 뭐가 문제고 뭐가 두렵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기쁘게 주님이 주신 이 날들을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모두 집을 짓는 자인데 어떤 집을 지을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봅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건축자 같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세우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는 절대로 떠나갈 수 없는, 나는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그 믿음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의미인가요? 끊임없이 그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그 예수님을 붙들고 그 예수님께로 자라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